알부민도 이젠 마시는 시대. 20대의 활력을 90대까지 지켜라. 남재현 원장의 알부민 2090.
알부민 복합물 무려 25,500mg 제가 직접 엄선해 배합했습니다.
매일 지치고 힘드십니까? 피곤에 쩔어 지내십니까?
그럴 땐 단연코 단 하나, 바로 알부민.
남재현 원장이 직접 배합한 알부민 고함량 12,000mg도 아닌 16,000mg도 아닌 용량 폭탄 실현. 무려 25,500mg 가득 가득.
엄선된 알부민은 물론 특허 조성물질 2종까지 제가 심혈을 기울여 직접 배합했습니다.
50% 이상 확 확 확 늘린 고용량. 플라스틱 병 NO! 알부민 성분 보호를 위한 바이알 갈색 유리병 확인 필수. 남재현 원장의 알부민 2090.
요즘 대세 마시는 알부민. 그런데 함량이 조금은 부족하셨다고요? 이젠 고함량, 고용량. 알부민 복합물이 무려 25,500mg이 꽉꽉꽉. 그것도 플라스틱 병이 아닌 알부민 보호를 위한 바이알 갈색 유리병. 남재현 원장의 알부민 2090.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물질 알부민. 우리 몸속 혈장 단백질의 주요 성분. 남재현 원장이 직접 특허물질 2종을 배합. 알부민 함량 무려 25,500mg 함유. 아연, 아르기닌, 비타민 B6, 비타민 C 등까지 바이알 갈색 앰플에 꽉! 활력 up! 기력 up! 피로 걱정 싹!
엄선된 알부민은 물론 특허 조성물질 2종까지 제가 심혈을 기울여 직접 배합했습니다.
피곤하다는 말 늘 버릇처럼 하시는 분, 활력 떨어져 걱정이 많은 분, 알부민 보충이 필수 중에 필수. 누뚱이 아빠 발명왕 김기수도 딸들과 함께 건강 위해 꼭 챙기는 알부민. 부포리 백년손님 남서방 남재현 원장이 전하는 건강 비책 알부민. 알부민 가격의 부담 싹 걷어냈습니다. 남재현 원장의 알부민 2090. 기존가에서 67% 폭탄 할인가. 한 달 43,300원에 1+1 두 박스 구매 시 한 박스 더 무료 증정의 혜택. 드신 날과 안 드신 날 꼭 비교해보세요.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매일 지치고 힘드십니까? 피곤에 쩔어 지내십니까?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건 고함량 알부민입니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물질 알부민. 우리 몸속 혈장 단백질의 주요 성분. 남재현 원장이 직접 특허물질 2종을 배합.
엄선된 알부민은 물론 특허 조성물질 2종까지 제가 심혈을 기울여 직접 배합했습니다.
알부민 고함량 12,000mg도 아닌 16,000mg도 아닌 용량폭탄 실현. 무려 25,500mg 가득 가득. 아연, 아르기닌, 비타민 B6, 비타민 C 등까지 바이알 갈색 앰플에 꽉! 50% 이상 꽉꽉꽉 늘린 고용량. 활력 up! 기력 up! 피로 걱정 싹!
몸이 가라앉고 힘들었는데 고함량 알부민 덕 톡톡히 봤어요.
초간편 마시는 알부민. 갈색 유리병 하나로 내 몸에 알부민 충전. GMP 제조시설에서 생산. 믿을 수 있는 품질. 후포리 남서방 남재현 원장이 전하는 또 하나의 건강 메시지.
우리 사위가 주는 알부민이니까 믿을 수 있지. 사위 고마워.
알부민 무려 25,500mg, 제가 직접 엄선해 배합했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왜 그렇게 알부민 알부민 하는지 확실히 알겠어요. 먹기 전이랑 후랑 느낌이 달라요.
마시면 느껴지는 알부민의 힘. 빠른 흡수로 속속들이 알부민 충전.
지치고 힘들 때 고함량, 고용량 알부민 한 병이면 충분합니다.
후포리 백년손님 남서방 남재현 원장이 전하는 건강 비책 알부민. 우리 몸속 혈장 단백질의 주요 성분 특허물질 2종을 배합.
엄선된 알부민은 물론 특허 조성물질 2종까지 제가 심혈을 기울여 직접 배합했습니다.
알부민 가격의 부담 싹 걷어냈습니다. 남재현 원장의 알부민 2090 기존가에서 67% 폭탄 할인가. 한 달 43,300원에 1+1 두 박스 구매 시 한 박스 더 무료 증정의 혜택. 일단 드셔보시고 드신 날과 안 드신 날 꼭 비교해보세요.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